안녕하세요. 편안한 밤 보내셨나요? 즐거운 토요일이네요. 이번 주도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금요일 밤 미국 증시 소식 전해드립니다. 자, 그럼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이십삼 일 미국 증시 시황 시작합니다. 오늘 시장은 혼조세로 마감했습니다. S&P 오백 지수는 육천구백십오 점 육일로 영 점 영삼 퍼센트 소폭 상승했고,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은 육십오 점 이 포인트 오른 이만 삼천오백일 점 이사로 영 점 이팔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반면 다우존스 산업평균지수는 이백팔십오 점 삼 포인트 하락한 사만 구천구십팔 점 칠일로 영 점 오팔 퍼센트 내렸고, 중소형주를 나타내는 러셀 이천 지수는 일 점 팔 퍼센트 급락하며 이천육백육십구 점 팔오로 장을 마쳤습니다. 섹터별 흐름을 살펴보면 기술주와 에너지주가 선방한 반면 금융주의 약세가 두드러졌습니다. 기술 섹터는 영 점 일삼 퍼센트 상승했고 에너지 섹터도 영 점 오육 퍼센트 올랐습니다. 하지만 금융 섹터는 일 점 사 퍼센트 하락하며 시장의 부담으로 작용했고 헬스케어 섹터 역시 영 점 오이 퍼센트 하락 마감했습니다. 현재 시장의 심리를 보여주는 공포와 탐욕 지수는 오십이 점을 기록하며 중립 단계를 나타냈습니다. 이는 시장 참여자들이 극단적인 탐욕이나 공포 없이 관망세를 보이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윈도우 오피스 애저 클라우드 등을 제공하는 마이크로소프트 ticker 엠에스에프티는 삼 점 이팔 퍼센트 상승한 사백육십오 점 구오 달러로 마감했습니다. 지피유 및 에이아이 반도체 시장의 선두주자인 엔비디아, ticker 엔브이디에이는 일 점 오사 퍼센트 오른 백팔십칠 점 육팔 달러의 거래를 마쳤습니다. 아이폰, 맥북 등을 생산하는 세계 최대 아이티 기업인 애플, ticker 에이에이피엘은 영 점 일이 퍼센트 하락한 이백사십팔 점 영사 달러로 약보합 마감했습니다. 자율주행과 로봇 기술을 선도하는 에이아이 기업인 테슬라, ticker 티에스엘에이는 영 점 영칠 퍼센트 내린 사백사십구 점 영육 달러로 사실상 변동 없이 장을 마쳤습니다. 피씨 및 서버용 씨피유를 주력으로 생산하는 반도체 기업인 인텔, ticker 아이엔티씨는 실망스러운 실적 전망을 발표하며 십칠 퍼센트 폭락한 사십오 점 영팔 달러로 마감했습니다. 온라인 부동산 플랫폼 기업인 오픈도어 테크놀로지스 ticker 오피이엔은 육 점 삼구 퍼센트 하락한 육 점 영일 달러의 거래를 마감했습니다. 스트리밍 서비스 제공업체인 넷플릭스 ticker 엔에프엘엑스는 삼 점 영오 퍼센트 상승한 팔십육 점 영팔 달러로 강세를 보였습니다. 빅데이터 분석 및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기업인 팔란티어 테크놀로지스 ticker 피엘티알은 이 점 이삼 퍼센트 오른 백육십구 점 육 달러로 장을 마쳤습니다. 세계 최대 전자상거래 및 클라우드 기업인 아마존 ticker 에이엠제트엔은 이 점 영육 퍼센트 상승한 이백삼십구 점 일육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페이스북과 인스타그램의 모회사인 메타 플랫폼스 ticker 엠이티에이는 일 점 칠이 퍼센트 상승한 육백오십팔 점 칠육 달러로 마감했습니다. 반도체 및 인프라 소프트웨어 솔루션 제공 기업인 브로드컴 ticker 에이브이지오는 일 점 칠 퍼센트 하락한 삼백십구 점 구오 달러로 마감했습니다. 은 현물 가격을 추종하는 아이셰어즈 실버 트러스트 ticker 에스엘브이는 육 점 육오 퍼센트 급등한 구십이 점 구삼 달러로 마감하며 원자재 시장의 강한 움직임을 보여주었습니다. 미국 소형주 지수인 러셀 이천을 추종하는 아이셰어즈 러셀 이천 이티에프 ticker 아이더블유엠은 일 점 팔오 퍼센트 하락한 이백육십사 점 팔 달러를 기록하며 오늘 중소형주의 부진을 그대로 반영했습니다. S&P 오백 지수 내 금융섹터 기업들을 추종하는 파이낸셜 셀렉트 섹터 에스피디알 펀드 ticker 엑스엘에프는 일 점 사 퍼센트 하락한 오십삼 점 영육 달러로 마감하며 금융주의 약세를 대변했습니다. 파괴적 혁신 기업에 투자하는 아크 이노베이션 이티에프 ticker 에이알케이케이는 일 점 팔육 퍼센트 하락한 팔십 점 칠 달러로 마감하며 성장주에 대한 투자 심리가 위축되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다음으로 오늘의 주요 뉴스를 살펴보겠습니다. 야후 finance에 따르면 오늘 증시는 기술주 강세와 다우지수 하락이 엇갈리는 혼조세를 보였습니다. 특히 인텔이 부진한 실적 전망을 내놓으면서 주가가 십칠 퍼센트 이상 폭락한 것이 다우지수의 큰 부담으로 작용했습니다. 반면 일부 빅테크 주식들이 상승하며 나스닥 지수는 상승 마감할 수 있었습니다. 블룸버그 기사에 따르면 미국 증시가 주간 기준으로 손실을 기록할 위기에 처했습니다. 이는 특정 섹터에서 다른 섹터로 자금이 이동하는 섹터 로테이션이 가속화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자금 이동은 시장의 변동성을 키우며 투자자들이 포트폴리오를 조정하는 과정에서 지수 전반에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다음은 씨엔비씨 소식입니다. 미국 국채 수익률은 투자자들이 미국 경제 상황을 평가하면서 거의 변동이 없었습니다. 주식시장의 변동성에도 불구하고 채권시장이 안정적인 모습을 보이는 것은 투자자들이 연준의 다음 금리 정책 방향에 대해 신중하게 관망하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타임 매거진 기사에 따르면 연방준비제도의 독립성은 우리 모두에게 이익이 된다고 강조했습니다. 정치적 압력으로부터 독립된 연준은 인플레이션 억제와 경제 안정을 위해 객관적인 데이터에 기반한 어려운 결정을 내릴 수 있으며 이는 장기적으로 미국 경제 전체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분석입니다. 로이터 통신에 따르면 건설기술 회사인 이큅먼트 셰어가 미국 기업 공개를 통해 약 칠억 사천칠백만 달러를 조달했습니다. 이는 시장의 불확실성 속에서도 건설기술과 같은 특정 성장 분야에 대한 투자자들의 관심이 여전히 높다는 것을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이상으로 에이아이가 분석한 오늘의 증시 시황을 마칩니다. 본 영상은 에이아이가 한국 시간 기준 오전 여섯 시에 미국 시장을 분석하고 작성한 자료이므로 오류가 있을 수 있으며 참고 자료로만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바쁜 출퇴근길에 시장 흐름을 파악하시는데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더 발전된 컨텐츠를 위해 여러분의 피드백을 기다립니다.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